여기서 이제 중요한 내용 한 가지는, 이런 식물인간인 경우에 있어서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은 그냥 단순히 보험사 측하고 소송이 아닌 그냥 보험사 합의를 하게 됐을 때는 추가 청구할 수 있는 기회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교통사고로 식물인간 상태로 해서 신체 감정에서 일정 기간 동안 살 수 있다는 내용에 대한 감정을 하고 법원에서 판결 받았는데 그 판결 이후에 추가로 생존한 경우에 있어서 이런 경우들이 아주 드물지만 있을 수 있습니다. 추가 청구 가능한지 역시 오늘 여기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신체 감정에서 최종적으로 감정의사의 감정 결과를 가지고 법원에서 최종적 판결을 받았다고 한다면은 그 판결 이후에도 이분이 생존한 경우에 있어서는 추가로 다시 청구할 수 있다. 그 이유는 기존의 판결난 내용 이외에 추가로 생존한 경우에 있어서는 기존의 판결과는 난 새로운 손해로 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감정의사가 판단했을 때는 이분이 예를 들어 5년 동안 산다고 감정해서 그 판결을 받았다면은 5년 이후에 추가로 생존할 건 전혀 예상을 못한다는 거죠. 근데 추가로 생존한 경우에 있어서는 기존의 판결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손해이기 때문에 추가 소송이 가능하다는 것이 법원의 입장이기 때문에 추가 소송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만약 예를 들어서 5년 전에 만약에 사망을 하게 되면은 부당이득이기 때문에 그럼 돌려줘야 되느냐? 오히려 거꾸로 이제 그렇게 반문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은 법원의 입장에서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기존의 소송 시의 판결로 인해서 이미 기판결로서 효력이 발생했기 때문에, 판결로서 이미 결정됐기 때문에 결정 내용에 대해서 다른 변수가 있더라도 그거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이 법원 입장이기 때문에 판결 전에, 판결에서 여명기간 동안의 생존 기간 이전에 사망을 했더라도 다시 돌려주고 부당이득에서 환수하는 이런 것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내용 한 가지는, 이런 식물인간인 경우에 있어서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은 그냥 단순히 보험사 측하고 소송이 아닌 그냥 보험사 합의를 하게 됐을 때는 추가 청구할 수 있는 기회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냥 부재에서 합의의 효력에 의해서 추가 청구에 대한 내용에 대한 단설 명기를 하지 않는다면은 소송이 아닌 단순 합의에서 끝난 경우에는 추가 청구를 잔존임 이후에 생존하더라도 추가 청구를 할 수 없다는 것을 참고로 꼭 유의하시고, 반드시 식물인 경우에 소송을 하는 두 가지 이유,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는 잔존임의 이후에 추가로 생존한 경우에 있어서도 추가 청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 한 가지. 그 다음에는 소송 시에는 법원에서 인정하는 식물인 경우에 있어서는 한 사람 가지고는 개호가 부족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규범적 판단에서 개호비를 한 사람 이상 1.5인까지, 심지어는 아주 심한 게 2인까지도 개호비를 인정할 수 있다는 것이 법원의 입장이고, 이것이 소송을 반드시 해야 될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식물인 같은 경우에는 추가 소송할 수 있는 기회, 또 한 가지는 개호비 자체를 1인 아닌 1.5인 된 2인까지 인정할 수 있다는 그 이유 때문에 반드시 소송을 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해서 재삼 말씀드립니다. 자, 이런 교통사고 식물인 같은 경우에 항상 강조하지만은 이런 사례들이 사실 일반 보험사 입장에서도 많이 다루지 않는, 극히 1년에 몇 번 발생하지 않는 이런 사고들입니다. 이런 사고들 일반 법률사무소에서 과연 얼마나 다뤄볼 경험이 있겠습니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교통사고로 식물인 같은 개호 사건들은 정말 전문가의 도움이 정말 필요하고 절실한 사건이고, 이런 사례들은 반드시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를 통해서 사건 진행해야지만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소송을 반드시 해야 된다는 이유 하나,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일반적인 법률사무소보다는 교통사고 전문한 변호사 사무실을 택해서 제대로 상담을 받아보고 소송 실익이 없는지 여부를 판단해서 그렇게 결정해서 해야지만이 후회 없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부연해 설명드립니다. 자, 오늘도 중요한 내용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